시침질은 본격적인 바느질 전에 천이 움직이지 않게 잠깐 고정하는 임시 바느질이에요. 바늘땀은 크게, 실도 느슨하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똑같이 뒤에서 앞으로, 그 다음 앞에서 뒤로 한 땀을 아까 홈줄보다 크게 해줬습니다. 자, 임시로 해주는 거기 때문에 크게. 지금 한 땀 한 땀 천천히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하게 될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여기를 접은 상태로 이렇게 두 개씩 연결해서 연결해도 상관이 없답니다. 똑같이 여기도 넣고 빼는 것을 한꺼번에 쭉쭉쭉쭉 해주는 게 훨씬 빠르겠죠. 그리고 다 하고 나면은 어, 시작 매듭과 끝 매듭은 안 해도 되니까 그냥 긴 상태에서 너무 복잡하면은 잘라줘도 되고 이 상태로 마무리 지어주면 되겠습니다.